자, 다음으로는 session이라는 내장 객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선 영상에서 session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었죠. 사용자 로그인이나 장바구니와 같이 하나의 웹 클라이언트가 웹서버와 일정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어떤 정보들을 유지하고 관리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 그 session에 대한 처리들을 수행을 하기 위한 JSP 내장 객체가 바로 session이라는 이름의 객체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웹서버에 웹 클라이언트마다 각기 다른 어떤 정보들, 뭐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가 누구이다 라든가 혹은 현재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물품 목록들이 어떤 것이다 라는 것들을 각각의 웹 클라이언트마다 별도의 공간에 저장을 해두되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일정 시간 동안 유지해 줌으로써 각각의 웹 클라이언트가 여러 페이지에 거쳐서 일관되게 정보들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객체인 것입니다. 소위 웹 서비스라는 것은 연결 지향적인 서비스가 아니라 비연결적인, 그러니까 단발적인 한 번의 요청과 그에 따른 응답을 받는 동안에만 연결이 유지되어져 있기 때문에 로그인한 이후에 다른 페이지를 접근한다라든가 장바구니에다가 여러 개의 페이지에서 물품들을 저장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바로 session이라는 객체가 사용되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session에 대한 정보는 각각의 클라이언트별로, 정확히 따지면 각각의 웹브라우저별로 별도의 session들이 유지가 되어지고, 그 session은 보통 기본값이 한 30분 정도 유지가 되어지는, 30분 안에 새로운 어떤 요청들을 서버에게 보낸다라고 하면 그 마지막 요청을 보낸 이후 30분이 되는 것이죠. 30분이 지난 다음에도 특별히 요청을 보내지 않으면 자동으로 session이 만료되어져서 없어지게 되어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웹페이지를 사용을 하다 보면 특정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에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나면 로그인했던 정보들이 자동으로 풀리는 경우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뭐 물론 그 기본값은 각각의 서버에서 설정한 값에 따라 뭐 20분이나 10분 정도 짧을 수도 있고 혹은 50분이나 1시간 정도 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여튼 일정 시간 동안 정보를 유지시키다가 그 시간이 만료되어지면 자동으로 소멸되어지는 그런 특징들을 가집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 session이라는 것은 쿠키라는 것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을 하는데, session은 서버상에 저장되어지는 정보라고 한다면 쿠키라는 것은 각각의 웹 클라이언트, 즉 웹브라우저 측에 저장되어지는 정보가 되어집니다.
역시 내가 특정 사이트를 사용하는 동안에 유지되어질 정보를 서버에 저장하지 않고 클라이언트에다가 저장한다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일장일단이 있어요. 뭐 부담 측면에서 보면 session은 서버에 저장되어지니까 서버의 부담이 상대적으로 클 수 있겠죠. 반면에 쿠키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에 저장되니까 서버의 부담은 좀 줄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위변조의 위험이 session에 비해서 쿠키가 더 큰 뭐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session이나 쿠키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별도의 영상으로 좀 더 깊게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에서는 내장객체 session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 본다면 이 session이라는 객체는 HTTP session이라는 인터페이스로부터 구현되어진 그런 객체로서 다음과 같은 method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역시 여러 가지 method들이 있는데 일단 굵은색으로 표시되어진 method들이 우리가 주로 사용하게 되어질 그런 method가 될 것이에요. getID라는 method는 각각의 session들을 식별할 수 있는 고유한 ID들이 문자열로 반환이 되어집니다. session은 각각의 웹브라우저마다 서버상에 독립된 공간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했었고 그 session들을 식별하기 위해서 getID라는 method를 통해서 현재 session에 대한 ID를 얻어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면 isNew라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isNew라는 method를 통해서는 현재 session이 새로 만들어진 session인지 아니면 기존에 존재하는 session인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때 사용할 수 있는 참거짓의 반환 값으로 확인해 볼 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보면 주로 사용하는 것이 set attribute라는 method와 get attribute라는 method가 사용되어져서 session이라는 공간에다가 내가 특정 정보들을 설정하거나 저장하거나 혹은 저장된 내용을 얻어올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method가 되는 것입니다. 역시 저장하고자 하는 내용은 name equal value의 형태를 사용을 해서 어떤 어떤 이름으로 어떤 어떤 객체를 저장하겠다라는 것이고 이후 그 이름으로 저장된 객체를 얻어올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method가 되겠죠. 뭐 이후 session과 관계되어진 어떤 시각에 대한 정보들을 얻어오는 그런 method들이 있는데 다만 여기 두 method, 여기 별 표시 표시한 이 두 가지 method들은 그 시각값을 long 타입의 정수값으로 반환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시간이 어떻게 long 타입으로 표현되어지는가 의아할 수 있는데 1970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현재 저 method가 호출되어진 시각까지의 시간을 millisecond 단위의 숫자로 반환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session의 생성 시간이라든가 혹은 뭐 마지막으로 session을 작업한 시간이라든가 혹은 현재 session의 유지 시간이라든가 session의 유효 시간 같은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그런 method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invalidate라는 method를 통해서는 명시적으로 현재 session을 종료해버리는, 원래는 지정된 시간만큼 session이 유지되어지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 로그아웃 같은 처리를 하면 즉각적으로 session을 없애버리는 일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처리를 할 때 활용되어질 수 있는 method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교재 213쪽에 예제 6-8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현재 session에 대한 예제로서 현재 scriptlet을 이용해 11번째 줄에서 현재 session 객체가 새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참거짓의 반환값을 갖죠. 그래서 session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한해서만 요 메시지를 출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이죠. 그래서 session을 다시 설정한다라는 얘기와 더불어서 현재 로그인이라는 이름에다가 홍길동이라는 값을 설정해 놓은 거예요. session의 속성으로 로그인이라는 이름으로 홍길동을 연결을 해놔서 뭐 예를 들어서 로그인 창을 통해서 로그인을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아, 현재 사용자는 홍길동이다라는 것을 저장을 해 놓은 것이죠. 그리고 그 저장된 내용을 이제 이후에 사용하고자 했을 때 session의 getAttribute라는 method를 통해서 현재 로그인이라는 이름으로 저장된 값을 가져와라 라고 하면 홍길동이라는 뭐 아이디 혹은 사용자 이름을 얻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이 내용은 session이 유지되어지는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session의 아이디나 session의 유지 시간 같은 것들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한 것이에요. 현재 실행을 해보면 자, 처음 시작할 때는 session이 해제돼서 다시 설정합니다 라는 메시지 박스가 출력이 되어지고 홍길동이라는 값이 설정되어진 다음에 홍길동님 환영합니다 라고 출력이 되어지죠. Session 아이디가 뭐 8F로 시작해서 C1으로 끝나는 굉장히 복잡한 아이디를 갖고 있어요. 하나의 웹서버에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클라이언트마다 서로 다른 아이디 값들로 session을 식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 그런 아이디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제 session의 유지 시간이 1800초 되니까 638, 30분 되어지겠죠. 뭐 기본적으로 뭐 물론 session의 유지 시간은 바꿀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30분 할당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수행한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실행하게 되어지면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8F로 시작하고 C1으로 끝나는 그런 아이디를 갖는 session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현재 이클립스 브라우저 내에서 접속한 서버의 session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실행했을 때는 메시지 박스가 띄워지지 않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죠. 이미 한번 만들어진 session에 다시 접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메시지 박스가 나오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session이 만료된 다음에는 다시 처음 접속과 마찬가지로 메시지 박스가 나타나는 형태가 되어지겠죠. 자, 이 예제에 대해서 외부 브라우저를 통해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엣지 브라우저를 띄워 가지고서 이 엣지 브라우저에서 같은 서버에다가 요청을 보낼게요. 이 경우에는 현재 브라우저가 바뀌게 되어지니까 다른 session으로 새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현재 확인 눌러보게 되면 session 아이디가 서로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하나의 컴퓨터다 하더라도 내가 서로 다른 브라우저를 사용을 하게 되면 session은 개별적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두면 되겠습니다.